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다다입니다. 일주일간의 일 티어 런을 마치면서 스킬룬 전설 상승 에센스 한 개와 링크룬 전설 상승 에센스 한 개를 만들었습니다. 스킬룬 전설 상승 에센스는 당장에는 필요가 없을 것으로 생각되어 판매했고, 전승 나오기 전까지 루비를 쓸 일이 거의 없을 거라 생각하여 도굴왕 벨트를 이만 천 루비에 구매했습니다. 이번 영상에는 오 일 동안 도굴왕 벨트를 사용을 해본 후기와 이번 주 목요일날 있을 패치에 대해 잠깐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벨트를 끼기 전에는 매찬 백 퍼센트 가까이 맞춰서 사냥을 했었고, 벨트를 낀 시점에는 백팔십사 점 일 퍼센트가 된 상태입니다. 우선 백팔십사 퍼센트 이야기를 하기 전에 백 퍼센트 정도 맞춘 상태로 사냥을 했을 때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은 조금이라도 맞추는 게 낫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체감이 좀 많이 됐습니다. 유물은 영 퍼센트에 비해서는 좀 잘 나오는 편이었지만 전설 등급의 아이템은 정말 될놈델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전과 크게 차이가 없었습니다. 물론 뭐 유물을 많이 먹는다고 해서 뭐 좋을 건 없었습니다. 왜냐? 잡유물만 나왔기 때문에. 마법 및 희귀 등급의 아이템을 먹는 빈도수가 체감이 될 정도로 높아졌으며 동시에 미감정 장비를 먹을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당연히 카드와 에센스에도 적용이 됐으며 석상 레벨 십칠 레벨 때 수급이 안 됐던 카드들이 조금씩 수급되었지만 결국은 소모 속도를 따라가진 못했습니다. 에센스의 경우에는 가장 많이 사용되는 마법 탄생 에센스를 시작으로 희귀 부여 에센스, 그리고 희귀 확장 에센스 등등 전에 비해 수급량이 많아졌습니다. 현재 창고에는 희귀 부여 에센스가 오십삼 개, 그리고 희귀 확장 에센스가 사십칠 개가 있습니다. 물론 이 에센스들은 도구랑을 안 끼고 전부 모은 것은 아니고 중간에 도구랑을 구매해서 더 수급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부여는 캐시 상점에서 한 개당 이백 루비에, 확장 에센스는 한 개당 육백 루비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상당히 비싼 가격이기 때문에 사기에는 부담이 많이 되는 재화인데 수급이 잘 되는 시점에서는 크게 부담이 안 되는 상태입니다. 참고로 이제 부여와 확장은 일주일 좀 넘게 모은 것이며 중간에 장비 만든다고 부여는 삼십 개 정도 사용을 했고 감정템 도박을 한다고 확장은 다섯 개 정도 사용을 했습니다. 일단 백 퍼센트일 때는 위와 같은 상태였고 이번에는 백팔십사 퍼센트일 때 제가 느꼈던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백 퍼센트나 백팔십사 퍼센트나 유물 및 전설 아이템을 먹는 건 비슷했습니다. 일 티어 런을 기준으로 하루에 먹는 유물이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로 전과 비슷했고 팔 티어, 구 티어, 십 티어 희귀를 돌았을 때 먹는 유물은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기운을 제외한 전설 아이템들은 여전히 안 나옵니다. 매창과 연관이 있겠지만 여전히 될놈 되리라는 거. 마법 및 희귀 등급의 아이템을 먹는 게 훨씬 많아졌으며 덕분에 핫타임 때 일반 장비를 꺼놓은 상태여도 장비가 상당히 잘 모입니다. 미감정 장비는 예나 지금이나 운이지만 잘 먹을 때는 한 판에 대여섯 개씩 나옵니다. 덕분에 감정서 소모량이 전에 비해 훨씬 늘었긴 했는데 십 티어 세 개를 띄어서 전미탄생 에센스를 먹는 확률이 올라갔고 전미탄생 이외에도 전설 조각을 먹을 확률도 올라갔습니다. 근데 뭐 물론 저는 오 일 동안 전미랑 접두만 신나게 먹고 전설 조각은 못 먹었네요. 뭐 이 부분은 운과 직관되는 부분이라 뭐 저는 운이 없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카드 같은 경우는 마법과 희귀 카드의 수급량이 더 올라갔고 희귀 카드를 한 판에 세 개까지 먹어봤습니다. 방송에서는 저와 비슷한 매찬율로 사용하시던 분이 다섯 개까지 먹어봤다고 하던데 저는 뭐 아직 먹어보진 못했네요. 마법카드 수급량이 전에 비해 많이 올라가서 마법카드가 잘 마르지 않게 되었고 일 티어 런을 통해 수급했던 저tier 마법카드들과 합성하여 희귀카드를 지속적으로 수급하고 있습니다. 확실한 건 전에 비해서는 카드가 마르지 않아서 석상 경험치를 좀 더 수월하게 올리고 있습니다.
튕겼네. 에센스는 백 퍼센트를 맞췄을 때보다 더 잘 나온다 정도고, 덕분에 부여와 확장을 지속적으로 수급하여 크래프팅 걱정은 한동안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정리를 하자면 매찬 세팅을 아예 안 하시거나 매찬율이 지극히 낮으신 분들은 벨트 하나로 팔십 퍼센트 이상을 챙겨서 한 부위로 네 부위 정도 되는 매찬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고는 생각이 되지만 무리해서 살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이제 카드 수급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는 특성 레벨 십칠 렙부터 사면은 좀 체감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제 매찬 세팅을 어느 정도 사용을 한 다음에 후기에 대해서 좀 알려드렸고, 어, 이제 이번 주 목요일날 이루어지는 드랍률 패치 관련돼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뭐 그전에 잠깐 다른 거 보면은 뭐 창고, 아, 창고가 원래 삼백 칸이었죠. 근데 이천 칸으로 변경이 된다고 하고요. 카오스 카드 창고도 삼십 칸에서 백 칸으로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확장 기능이 제거되며 변경 이전 확장 기능을 통해 루비를 소모하셨을 경우 점검 중 환급해드릴 예정입니다 라고 이제 써있네요. 최근 이제 연금술 창고가 나왔는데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했던 창고죠. 에센스 창고와 카오스 카드 창고와는 다르게 처음부터 확장이 되어 있던 상태로 나온 상태였고, 에센스 창고와 카오스 카드 창고도 연금술 창고처럼 늘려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이런 식으로 네, 늘려주는 거로 변경을 한 것 같습니다. 이 게임은 이제 시즌제가 아니라 비시즌제 게임이다 보니까 이 창고 칸으로는 좀 어림도 없던 상태였는데 네, 그래도 확장을 해주기 때문에 뭐 개인적으로는 뭐 괜찮은 패치라고 생각이 되고요. 저도 이제 확장을 하는데 막 풀 확장을 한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어, 확장을 조금 했기 때문에 루비를 또 환급을 받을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연금 제작대에서 모든 연금술 재료의 tooltip의 사용처가 추가되고 카오스 카드 창고에 보관되어 있던 카드 및 열쇠를 연금술 합성에 바로 이용할 수 있게끔 개선됐다고 하네요. 이것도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제가 이제 연금을 다 열어가지고 총 세 개를 사용을 하는데 카드 합성을 거의 메인으로 하다 보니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불편한 감이 없잖아 있었는데 이것도 개선을 해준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뭐 링크룬의 뭐 설명 문구가 개선된다고 하는데 뭐 이거는 크게 어 상관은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좀 얘기를 해봐야 될 부분은 발견한 아이템 희귀도 상승 개선, 정예 몬스터 드랍률 개선, 유물장비 아이템 드랍률 개선, 전설 카오스 카드 드랍률 개선에 대한 부분입니다. 일단 아이템 등급이 높을수록 발견한 아이템 희귀도 상승 효과가 더 증가된다고 하고요. 몬스터 등급이 높을수록 발견한 아이템 희귀도 상승 효과가 더 증가된다고 하네요. 어, 일단 이거 같은 경우는 어, 등급이 높을수록 발견한 아이템 희귀도 상승 효과가 더 증가된다. 이게 이제 발견한 아이템 희귀도가 높으면은 원래 일반으로 떨어져야 될 아이템이 마법으로 떨어지고, 마법으로 떨어져야 될 아이템이 희귀로 떨어지고, 뭐 희귀로 떨어질 아이템이 유물로 떨어지고, 유물로 떨어질 아이템이 전설로 떨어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가는 개념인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뭐 이제 희귀 등급이 만약에 나온다고 하면은 희귀 등급은 이제 일반 마법 다음에 희귀잖아요. 아이템 등급에서는 좀 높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이 희귀 등급 아이템이 유물 등급으로 바뀌어서 드랍될 가능성이 더 높아졌다라고 이제 써 있는 것 같고, 몬스터 등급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정예 몹들 중에서도 마법 있고 또 희귀 있고 뭐 여러가지 뭐 있잖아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어 높을수록 발견한 아이템 희귀도 상승 효과가 더 증가돼서, 그럼 이제 최고가 이제 보스잖아요. 그래서 보스를 잡으면은 발견한 아이템 희귀도 상승 효과가 더, 더 증가가 돼서 더 높은 등급의 아이템이 어 떨어질 확률이 올라간다. 아마 그걸로 좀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예 몬스터가 희귀 이상의 아이템을 드랍할 확률, 일단 첫 번째로 먼저 증가를 받고 여기서 또 한 번 상향을 먹네요. 여기서 또 유물장비 아이템 드랍률 개선이라고 해서 유물장비의 기본 드랍률이 전체적으로 상향됩니다. 인챈트를 포함해서 높은 레벨대의 유물장비 발견 확률이 전체적으로 상향됩니다. 어 이제 이렇게 되면은 고렘 유물들을 많이 먹겠네요. 제가 이제 삼월 팔일이죠. 삼월 팔일에 유물을 여섯 개 정도 먹고 기운 세 개, 그리고 이제 증표를 열일곱 개 정도 먹었는데, 그 여섯 개의 유물 중에 가장 레벨이 높았던 게 제 기억으로 삼십 레벨대인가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해요. 십 레벨대가 세 개인가 나왔고 이십 레벨대 두 개, 삼십 레벨대 한 개였나, 아무튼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심지어 제가 많이 먹어봤던 유물템들이었기 때문에 바로 갈아버렸죠. 덕분에 이제 그 유물템들은 감정주문서 한 개로 바뀌어버렸는데, 이제 그런 유물템보다도 좀 높은 레벨대 유물 장비를 좀 많이 먹을 수 있게 되지 않을까. 근데 과연 이거를 상향을 한다고 해서 높은 레벨대 유물들이 그렇게 잘 나올까, 많이 좀 잘 나올까 싶기도 합니다. 높은 레벨대라는 거의 기준이 어, 레벨이 몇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잡혀 있을지도 되게 궁금한 것 같고, 뭐 인챈트 같은 경우는 그거죠. 랜덤 상승 에센스를 통해서 영 점 영영일 퍼센트 확률로 기본 장비에서 유물로 업그레이드하는 그거를 이제 확률을 좀 올린다는 것 같은데, 저거는 사실 뭐 하는 분들도 거의 없고 하기도 번거롭다 보니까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영 점 영영일에서 뭐 상향을 먹는다고 한들 그렇게 잘 나올까, 어, 잘 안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되겠죠. 그리고 전설 카오스 카드 드랍률 개선이라고 해서 전설 등급의 카오스 카드 드랍률이 전체적으로 상향된다고 써있네요. 아 근데 하나 좀 걱정인 거는 이게 또 어떻게 보면은 한 번 먹고 두 번 먹고 세 번 먹고 네 번 먹은 상태거든요. 어, 상향이 이제 그렇게 됐고 어느 정도 다 연관성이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렇게 개선을 한다고 해서 기존에 안 나오던 게 잘 나올지 그게 일단 걱정이 되고, 어, 일단은 이제 이 패치를 통해서 도구랑이 좀 더 힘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싶고, 근데 이제 그에 반면에 좀 아쉬운 게 있을 수도 있겠죠. 뭐 기존에 좀 비쌌던 유물들, 어, 이렇게 막 판매를 하고 계시던 유물들의 가격이 전에 비해서는 좀 떨어질 가능성이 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아프로스 베일 요새 또 비싸죠. 그리고 막 알이피도 요새 막 칠, 팔천 루비에 형성되어 있는 것 같고, 그 외에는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도구랑도 있겠죠. 도구랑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이만 루비부터 시작을 해서 막 삼만 루비, 뭐 사만 루비까지 가는데, 솔직히 나는 지금 도구랑은 좀 비싸지 않나, 좀 비싸지 않나 생각이 좀 되고, 만원대 사신 분들은 되게 잘 사신 게 아닐까, 어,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만약에 이제 드랍률이 좀 눈에 띄게 개선이 됐다면은 전에 비해서 공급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경매장에 있는 유물템들은 전체적으로 가격이 떨어질 거고, 뭐 지금 도구랑을 갖고 계신 분들은 목요일 패치 이후에 뽕을 뽑는 게 낫지 않나. 지금 이제 시세가 어느 정도 잡혀있을 때 팔거나 아니면 이제 도구랑으로 최대한 뽕을 뽑기 위해서 어, 목요일부터 달려가지고 좀 이제 고레벨 유물들, 좀 돈 되는 유물들을 좀 먹어서 그걸로 이제 본전을 찾는 그런 방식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어, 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결국 먹을 사람은 먹고 못 먹을 사람은 못 먹는다는 거. 확률을 아무리 개선을 해도 먹을 사람들은 잘 먹겠지만 못 먹는 사람들은 여전히 못 먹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도구랑 관련돼서, 정확히는 매찬에 관련돼서 후기와 그리고 이번 패치 노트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네, 유튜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